선생님은 이제 이 사람들이 오는 올 때 저희는 뭐 이렇게 부모, 부모라든지 사랑하는 사람들, 가족 간의 사랑도 많이 좀 느꼈지만 그래도 저는 이제 아버님도 일찍 돌아가시고 또 할머니도 일찍 돌아가시고 해서 어 이제 사랑, 사랑의 어떤 그런 대화라든지 그런 게 좀 부족했어요. 부족했는데 어 선생님은 그 오시는 거에 사람, 자기한테 이렇게 다가오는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할 수 있는 그 모든 시간과 그 모든 말의 표현을 다해서 굉장히 이렇게 잘해주시더라고요. 어, 저는 이 이제 거기에 이제 온 사람들을, 선생님 가까이 온 사람들에 한해서 이제 그림을 다 이렇게 그려서 주시더라고요. 그게 또 깜짝 놀랐어요. 저는 뭐 지금까지 저도 이제 다섯 아이들 기르고 있지만은 저도 이제 부모, 제 부모님한테도 편지 한 통 받아본 적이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다섯 아이들한테 지금까지 생일 선물 케이크는 사줬는데 편지를 한 통도 못 써봤어요. 어, 그런데 선생님은 선생님한테 온 사람들의, 온 사람들에게 다 일일이 한 명도 빠짐없이 이제 그림을 그려주시더라고요. 어, 그림을 다 그리고 그 그림에다가 그 사람 이름, 또 부인 이름, 애들 이름까지도 다 써서 이렇게 선물을 해주더라고요. 근데 그 당시에 어느 정도 바빴냐면요, 어, 이제 해외 인터넷으로 다 이제 말씀을 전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하루에도 뭐 이렇게 한, 한두 건 있는 게 아니라 다섯 건, 여섯 건씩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시간이 이게 계속 말씀을 전하시고 또 내려오셨다가 또 잠깐 쉬었다가 다시 또 그 말씀을 전하시고 돌아왔다. 이걸 계속 반복하니까 굉장히 피곤했어요. 그러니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시간이 따로 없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그림을 그렸냐면 문 앞에다가 그림 그리는 도화지랑 물감이랑 다 항상 준비해 놓는 거예요. 그래서 문을 들어갈 때 한 장 그리고 나올 때 한 장 그리고 이런 식이에요. 따로 시간을 낼 수, 어, 시간을 낼 수 없으니까. 그러니까 그래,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피곤하셨어요. 피곤하셔갖고 한 번은 이제 주일 예배를 전하러 오시는데 한 두 시간을 늦게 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두 시간 뒤에 오셨어요. 내가 지금 여기서 고 주일 말씀 전하는 장소까지가 한 삼십 미터밖에 안 됐었거든요. 근데 삼십 미터를 오는데 두 시간이 걸렸다는 거예요. 현기증이 나기 시작하는데 근데 너무 과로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발걸음을 옮겨 놓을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이게 피곤이 이제 계속 누적됐죠. 그런데도 그 오는 사람들 갈 때, 갈 때 꼭 그림을 그려서 한 편, 한 점씩 다 주더라는 거예요. 저는 그림을 받고 <laughs> 너무 감사했어요. 아, 저한테 뭐 편지를 써주는 것도 아니고 다른 뭐 선물을 사서 이렇게 줄 수도 있잖아요.
근데 그림을 선생님이 잘 그리시는 그림을 다 색칠을 해서 이렇게 그림을 한 점 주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걸 제가 가보로 <laughs> 여기고 있는데, 아, 참, 예, 사람을 대하는 그 정성과 사랑이 너무 지극하구나. 그걸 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제가 이 해양대학교 이제 삼수를 해서 해양대학교를 들어갔는데 다른 데 이 년을 다니다가 갑자기 일이 생겨서 이제 다, 다시 이제 한국해양대학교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이 학년 일 학기 때 그만두고 다시 그때 시험을 봐야 되기 때문에 한 네 달 정도의 시간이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책도 많이, 이 년 뒤니까 책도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이 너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마음이 얼마나 조급하겠어요. 이제 그걸 못하면 이제 군대를 가야 돼요. 영장도 나왔어요. 영장 이제 춘천 백이보충대하고 딱 나왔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놀 시간이 없죠. 그러니까 한 달을 꼬박 독방에 갇혀서 정말 방에 갇혀서 밖에 안 나가고 공부, 공부를 해봤어요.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변하냐면은 한 달 동안 있다 보니까 이 벽이 나한테 막 오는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막 벽을 막 깨부수고 싶더라고요. 갑자기 막 정신이 이상해지는 거예요. 내가 스스로가. 그래갖고 그 당시에 이제 강원도 태백이라는 곳에서 공부를 했는데, 아니 태백에는 도서관이 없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찾아봐도. 그래서 할 수 없어서 그 당시에 어딜 갔었냐면 제가 다방에 가서 공부를 했어요. 다방에 정말. 다방에서 한 달을 무려 공부를 했어요. 이 다방 이제 사장님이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내 자리에다가 불도 좀 밝혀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갇혀있는 그 고통이 얼마나 큰가를 저는 제가 그 한 달 동안 내가 어 정말 조금이나마 이렇게 느껴봤거든요. 근데 계속 그런, 어, 목사를 하시면서 이 독방에서 계속 목사를 하시는데 하루에도 수백 통의 편지를 이렇게 써서 주신단 말이에요. 말씀도 써주시고 하루에 볼펜을 두 자리 쓴다는데 써본 사람이 알 거예요. 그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를. 야, 이게 참 이 따르는 제자들의 그 향 사랑이 그게 참 가히 측량할 수 없구나. 사실 잘 그 양을 헤아릴 수가 사실은 없어요. 어느 정도의 그 사랑인지. 어, 그렇게 비록 몸은 떨어져 있어도 예, 바로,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예, 정말 몸과 마음을 다하시는구나, 정성을 다하시는구나라는 그런 어, 감사의 마음을 느끼, 느끼고 있습니다.